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기다리던 한정판 카구팔 K가 스킨 정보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흰색 바탕에 제품이 프린팅 되어 있는 박스 디자인입니다. 보통 제품들의 빨간색이나 녹색의 박스 아트와 달리 흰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측면 박스 아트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당연히 KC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Spring powered airsoft gun이라고 적혀있네요. 흔히 얘기하는 에어 코킹 방식입니다. 19세 이상 성인용 제품이라는 표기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사용 주의 안내문이 있고요. 더미 스코프가 들어있고요. 멜빵끈도 들어있습니다. 비비탄도 포함되어 있고요. 6개의 탄피와 탄클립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비비탄을 결합하는 방법도 스티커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어우, 화려한 스킨이 아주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표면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전사의 품질도 아주 훌륭하고요. 고급스럽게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아주 쨍합니다. 스킨이 아주 빼곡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만든 한정판 나전칠기 카구팔하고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멕시코의 전통 행사 망자의 날을 떠올릴 수 있는 이 스킨은 게임 스킨으로 치면 진짜 고인물 스킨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정판 스킨 중에는 이 스킨이 저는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자, 이제 탄피도 한번 결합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탄클립에 억지로 고정하면 6개까지 클립 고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삽탄을 할 수 있는 건 5발 뿐입니다. 탄피 배출은 시원하게 아주 잘 동작합니다. 살짝 뻑뻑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조작하다 보면 아주 부드러워지고요. 오일을 살짝 볼트부에 도포해주면 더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클립 없이 한 발씩 장전하는 것도 아주 삽탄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탄피의 탄두 부분은 제가 처음 받았던 일반 샘플보다는 재질이 훨씬 더 물렁한 재질로 변경되었네요. 비비탄 결합이 훨씬 더 수월해졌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한정판 kar98k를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분 한 분을 추첨해서 무료 나눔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인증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PlaSSo 채널 구독 중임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을 스크린샷 찍으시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 댓글로 이벤트 신청합니다. 댓글을 적은 화면도 캡처하셔서 지금 안내되는 이메일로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아카데미과학의 kar98k 한정판을 무료 나눔해드리겠습니다. 신청은 7월 24일 자정까지 받을 거고요. 당첨자 발표는 7월 25일 이 영상의 고정 댓글 그리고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